Jack it up.
안녕하세요, 세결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케피니인데요. 자, 저번에 한번 제가 리뷰를 한두 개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곧 한국 서버에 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번에 리뷰했을 때, 처음에 리뷰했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신제품 나왔네 하고 리뷰를 한 거거든요.
炸弹灵 活泼又可爱，可惜 性子野。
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그때 빼먹은 뭐 그런 소소한 팁 같은 것도 말씀드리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한 대 쳐주고, 너 1수가 없네? 아하, 바보 멍청이 저거.
失败的人可没有辩驳的权利。
잠깐만요. 저 살아갈 수 있나요? 잉!
An enemy has been defeated.
이러면은 살아버리고 너까지 데려갈 수 있고.
An enemy has been defeated.
근데 이제 나크로스가 오기 때문에 이거 빨리 먹고 빨리 짜야 된다. 아니 지금 여러분들 이거 플레 1 구간이거든요. 4월 10일이니까 아직까지 이거 남아있는 분들이 있을 거야. 그 뭐라 하지? 그 전 시즌에 뭐 영정이었던 분들 남아있고, 뭐 아니면 다이아였던 분들 남아있고, 좀 치열하거든요 이게. 근데 나쁘지 않지. 이 정도면은 초반부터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맛이 좀 있습니다.
飞天麦聪明又勇敢，可惜 话太多，显得很幼稚。
뭐 라인 정리할 때는 강화 평타를 이용해서 정리해주는 것도 좋고, 네, 카정 때문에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는데, 자 보면은 이게 그냥 일반 상태예요. 일반 그 무슨 상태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무튼 그냥 흰색 게이지 보이시죠?
本 小姐喜 欢的东西， 谁都抢不走。
MP가 없습니다 일단은. 근데 여기 1번 스킬 누르면은 이렇게 좀 센 게 나가는데 이게 일자로 슉 쏴가지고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상태일 때와 그냥 이렇게 일반 상태일 때 2번 스킬을, 잠깐만요. 이거 보이시죠?
女性和 少女的皮 肤都需要定期保养。
없어졌습니다. 2번 스킬을 누르면은 바로 생깁니다. 이것도 알아주셔야 돼요. 이게 방어 관통 효과가 있기 때문에 탱커들도 녹일 수 있는 뭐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 빠르게 정리해주고, 더더더더더더더. 처음에 이렇게 라인전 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1번 스킬 강화를 이렇게 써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일반 이 상태, 이 상태가 더 세다고 생각합니다.
炸弹灵总归是 本小姐的好朋友嘛。
참고해 주시고요.
An ally has been defeated.
넌 붙어서 나이스.
You have defeated an enemy.
궁으로 야무지게 쏴주면서 메모리까지.
飞天麦聪明又勇敢，可惜话 太多，显得很
미드 먹고 집 갔다 옵시다.
An
幼稚。
이게 지금 상대가 급해가지고 우리 쪽 카정을 들어왔다가 오히려 뒤지고 죽어버렸죠?
ally has been defeated.
아, 뒤지고 죽어버렸죠는 뭐야. 무튼 여러분들 1번 스킬을 쓰고 2번 스킬을 쓰면 이렇게 질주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?
炸弹灵活 泼又可爱，可惜性子也没点熟女样。
그 약간 대시 효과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방관 효과 요거의 안상입니다. 이것도 참고해 주셔야 돼요. 아, 이를 뭐 대시, 뭐 상황에 따라 대시할 때는 뭐 1번 스킬 쓴 다음에 대시하고. 오우씨, 뭐야 이거. 오, 뭐야 이거. 그리고 여러분들, 오, 뭐야, 오, 얘는 하야테입니다.
本小姐可不会就这 么认输。
오, 장난 아닌데? 와, 쟤 세다잉? 쟤도 아처인데 새로 나왔거든요? 오, 근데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와, 저렇게 대시 효과도 들어오는구나. 약간 좀 아처 시대가 오는 것 같아요.
An ally has been defeated.
펜타스톰 요즘 보니까. 무튼 상황에 따라 스킬을 잘 써줘야 되고, 궁 스킬 같은 경우에는 궁을 썼다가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
你能给本小姐等 着？
하면은 궁 스킬을 다시 한번 클릭을 해서 캔슬을 할 수 있습니다. 어? 나이스, 내 거다. 자, 그리고 어느 정도 아이템이 나오면은 1스 누르고 평, 이게 좀 더 세요. 지금은 근데 1스 평이 조금 약합니다. 그러니까 좀 게이지를 뭐하니? 오, 뭐, 아, 잠깐만! 에헤! 루미아 궁 없죠? 이게 하야테가 일로와.
Enemy ultimate.
자식이 이거 어디서, 어? 나도 좀 고였어 이 새끼야. 어?
You have defeated an enemy.
솔직히 질주 아니었으면 죽었습니다. 오, 이거 상대 볼라인을 엄청나게 찔러요. 이게 제가 케피니가 좀 킬도 먹고 좀 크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쪽을 좀 많이 견제하는 것 같습니다. 드래곤도 많이 뺏기고 있는 상태고, 오, top은 어차피 제니엘 상대로 오멘이 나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푸시를 하는 것 같아요.
武器和少女的皮 肤都需要定期保养。
상대도 잘 풀죠, 이러면은. 라고 했는데 그냥 아다리 맞아갖고 그냥 일로 들어온 건가? 도박같이 보여갖고? 아, 그건 아니겠죠? 오케이, 이건 여러분들의 생각으로. 그리고 이 친구는 또 이렇게 오브젝트 생길 때 굉장히 좋아요. 그러다가 우리 팀이 징벌이 없네? 빵!
本小姐笨起来，谁都抢不走。
약간 좀 반징벌 형태로 이걸 써줄 수 있어요. 그 1번 이거 요거 바꿔가지고 이렇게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물러나라 샷. 야, 뭐하니? 너 죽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? 뭐, 오우, 야, 그렉이 거의 솔직히 저 그렉이 저보다 잘할, 아 뭐냐, 저보다 잘해.
An ally has been defeated. An enemy has been defeated.
저보다 못할 것 같지 않아요? 좀 너무한데? 오케이, 사람 아닌 걸로.
飞天麦聪明又勇敢，可惜话太多，显得很幼 稚。
이거는 누가 봐도 죽을 각이기 때문에 빼겠습니다. 여기 아마 다크로스가 먹고 있겠죠?
Your tower has been destroyed.
Your team has destroyed a tower.
자, 4인 dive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어서 죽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빼버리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.
炸 弹铃 活泼又 可爱，可惜性子也没点熟 女样。
왜냐면 저도 kill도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성장이 좀 뒤처지면 안 돼요. 좀 더 치고 나가야 되죠. 어차피 우리 팀도 top line을 밀었어요. 내가 그냥 밀린 게 아니라 우리 어차피 dragon도 챙기고 있었고 초반에 이득도 많이 받고, 그러면서 이쪽에 4인 dive였지만 우리도 똑같이 뭐 해갖고 top도 밀었습니다.
武器和少女 的皮 肤都需要定期保养。
괜찮아요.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셋 넷, 한 명 안 보이고 이걸 계속 쏴주면서
An ally has been defeated.
살려놓다가
Enemy double kill.
자, 이렇게 towering까지. Towering은 지금 이 속도, 이 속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때 보이나요?
Team has destroyed a tower.
속도가?
飞天麦和炸弹铃总归是本 小姐的好 朋 友哦。
저는 개인적으로 초반에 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평타를 쏠 때는 한 6, 7레벨까지는 그냥 평타가 더 빠른 것 같아요.
Your tower has been destroyed.
하지만 어느 정도 아이템이 나오고부터, 성검이 나오고부터는 어느 정도 공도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, 아, 물론 치명타가 터지지 않지만요.
飞天麦聪明又勇 敢，可惜话太多，显得很弱。
그래도 그랬을 때는 1번 스킬이 좀 어떨 때는 좀 세 보이기도 하고, 네, 좀 아리까리해요. 정확한 수치를 계산 안 해봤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9000. 와, 야, 진짜 세다.
Defeated.
하야테 이게 약간 아처인데 근접해가지고 그냥 저렇게, 우와, 하야테 리뷰 아닙니다, 여러분들.
Enemy double kill.
근접해갖고 저렇게 쏘니까 와, 노답인디? 자, 상대도 잘 크는 상황.
An ally has been defeated.
아니, 우리 초반에 잘 풀어놓고 이거 성장, 아, 이거 152가 보이네. 152. 그러니까 좀 서폿이 없는 상태에서 좀 게임을 하다 보니까 나크로스 형님도 초반에 이득 우리 많이 봤네. 굴릴 게 없어요.
哼，你们给本小姐等着！
스노우볼 굴릴 게 없어가지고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잠깐, 징벌 있지 않았나? 아, 썼구나. 아니, 선징벌을 썼네. 라인 정리는 강화 일수로 이제 어느 정도 세기 때문에 강화 일수로 해주고요.
An ally has been defeated.
아, 밀리고 있긴 한데 할만해.
An enemy has been defeated.
괜찮아요, 이 정도는.
本小姐喜欢的东西，
Enemy double
아, 안
谁都抢
kill.
괜찮습니다.
不走。
많이 밀리는데, 야, 근데 그렉이 진짜 너무 수준급이다. 이게 말로 표현이 좀 안 되는? 부시 안에 하나 더 있었죠. 자, 타워까지 밀어주고
Your team has destroyed a tower. Enemy onslaught.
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물릴 것 같을 때 항상 여러분들 이거는 언제 쓰는지 뭐지?
You have defeated an enemy.
흡혈화를 언제 써요? 세결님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았어요.
Your tower has been destroyed.
이거는 물릴 때, 내가 물리겠다 싶을 때 쓰면 돼요. 야, 저걸 못 잡. 야, 이 새끼.
Enemy has been defeated.
아니, 저 잡았나요?
Enemy ultimate. Enemy bloodbath.
本小姐可不会就这么认输。
저 등신, 아니, 제니엘 kill 들어왔나? 저 14, 못 봤어, 순간적으로. 이건, 다시 있는데, 근데 루미아 진짜 잘한다. 와, 어우, <laughs> 진짜 어우, 진짜 옆에 있어서 한 대 쥐어 박았을 텐데.
Dominated. Your tower has been destroyed.
오, 야, 저 뭐 하는 짓이야?
Enemy onslaught.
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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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야, 바로 이 맛에 케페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바로 이게 닥슬레 가야죠. 닥슬레이어 질주 써가지고 가는 맛.
Triple kill.
하지만 여기서 오멘이 문다면 갑분싸. 우리는 이거밖에 없어. 이거 쳐야 돼. 오멘이 왠지 저 어딘가 있을 것 같지? 뭐야, 드랙 먹었어. 그러면 자리를 이쪽으로 옮겨버려서, 자, 징벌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죠? 아, 뭐 징벌 있었니? 많이 세구나. 거의 징벌급 그거였어. 자, 이거 꺼내버려. 어차피 나 제가 궁이기 때문에, 자, 카파니 장점. 궁을 써서 이렇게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 자, 잠깐만. 잠깐만. 말했지? 말했지?
Onslaught.
말했지? 이거 물릴 때, 물릴 때, 물릴 때, 물릴 때 쓰면 돼요, 여러분들.
Has been defeated.
물릴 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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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린디, 물린디, 물린디. 나이스! 미드 밀린다. 물렸어. 이건 제가 할게요.
Double kill.
아니, 누구 막아야 되는데?
Triple kill.
자, 아무나 가라. 이거 제닐 가는 게 제일 베스트 아니야? 이거 잠깐만, 내가 빠지면은 이거 아니거든?
Your team has destroyed a tower. Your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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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역전 가자, 역전 가자, 역전 가자, 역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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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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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이걸 이렇게 된다고요?
enemy has been defeated.
형님들? 이거를? 제발, 이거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An ally has been defeated.
응.
Shut down.
이게 깨펜입니다, 깨펜이 여러분들. 아까 그 triple kill.
Enemy win.
궁 쓰면서 질주 달려가지고 야무지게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꽤 셉니다. 오우, 좋았어. 오, 딜량도 아주 나쁘지 않고요. 자, 이상 이렇게 케페니 리뷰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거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1번 스킬을 쓰고 안 쓰고, 즉 그 빨간색 게이지를 분노 상태라고 합시다. 일반 상태에서는 그냥 평타 도도도도도도 쏘다가 2번 스킬을 누르면은 그 방관 효과 10개가 채워진다. 자, 그리고 분노 상태로 변하면은 그때는 평타가 방, 방, 방 이게 나가는데 어느 정도 아이템이 한 2, 3코어 정도 나와야 그래야 좀 더 데미지가 좀 폭발적으로 나가는 것 같고요. 그 전까지는 저는 그냥 그 일반 상태에서 도도도도도도 쏘는 게 더 빠르고 적을 정리할 때도 더 데미지를 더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번 스킬 쓰고 2번 스킬 동시에 쓰면은, 즉 분노 상태에서 2번 스킬까지 쓰면은 대시기가 되는데 그것을 상황에 따라 잘 이용하면 되고요. 궁 스킬을 쓸 때 궁을 쓸 때는 쓰고 나서 이거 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은 다시 또 클릭을 해서 캔슬할 수 있습니다. 좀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아처인데요. 확실히 재밌고 좀 연습만 된다면은 단순한데 센 그런 영웅입니다. 이거 대만 서버는 참고로 처음 나왔을 때 밴 픽으로 나왔다는 점, 그만큼 좋아요. 나쁘지 않은 그런 아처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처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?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